뭔가 좀 침침하고 불편하다 보니까 이미 각막 내피 숫자가 너무 줄어들어 있는 겁니다. 무조건 일 년에 한 번은 꼭. 안녕하세요. 라식 라섹 전문 명품 안과 강남브랜드 안과의 이성훈 원장입니다. 렌즈 삽입술은 일단 안경을 눈 알 안에다가 넣는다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렌즈 삽입술을 하시는 분은 크게 두 부류입니다. 라식 라섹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근시랑 난시가 심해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일반적이고, 언제든지 내가 다시 원래 눈으로 돌아가고 싶은 분들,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다시 빼서 내가 수술 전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. 일반적으로는 보통 라식 라섹을 더 많이 하시죠. 가격 자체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라식 라섹에 비해서 두 배, 세 배 정도까지도 가격이 되니까. 렌즈 삽입술을 일단 말씀드리면 양날의 칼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짜잔.
언제든지 내가 빼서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반면에 이 렌즈가 각막 내피, 이 각막의 안쪽 부분을 긁거나, 그러니까 눈을 너무 많이 비벼가지고 이 안쪽에 접촉면이 닿으면서 긁어지거나, 혹은 이 렌즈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이 구멍을 통해서 방수가 유출이 되는데, 그 방수가 너무 각막 내피세포랑 가까워서 계속 여기를 물이 건, 물줄기가 계속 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물줄기에 의해서 계속 내피 숫자가 줄어드는데, 각막 내피세포는 일생에 걸쳐서 점점 줄어듭니다. 삼천오백 정도에서 이제 시작, 우리가 태어나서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이에서 시작해서 해가 갈수록 점점 줄어드는데, 이게 일정한 속도로 줄다가 이 렌즈 삽입술에 의한 부작용에 의해서 급격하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무조건 일 년에 한 번은 꼭 안과에 가셔가지고 검사를 받기를 제가 꼭 제발 부탁드립니다.
음.
돈 들죠? 돈 벌려고 우리가 그러냐? 아, 그건 아닙니다. 아, 비용 진짜 얼마 안 됩니다. 어, 한 이만 몇천 원 그 정도, 이삼만 원 투자해서 내가 일 년 동안 안전하게 안심하고 이 좋은 시력을 갖는다. 제가 이제 대학병원에 있을 때 렌즈 삽입술 하신 지 한 칠에서 팔 년 정도 되셨던, 서른다섯 살 정도 되셨던 여자분이셨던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알러지가 있다 보니까 눈을 비비는 습관도 조금 있으시고요. 본인이 이제 한 일, 이 년까지는 안과를 가시다가 그 이후로는 안과를 안 가시더라고요. 한 오 년 동안 한 번도 안 갔는데 뭔가 좀 침침하고 불편하다 보니까 이미 각막 내피 숫자가 너무 줄어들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각막 기능의 부전에 의해서 각막이 점점 붓고 시야가 뿌옇게 보이시고 그런 상태였죠, 이미. 그래서 급하게 렌즈를 일단 먼저 제거를 하고, 내피세포 숫자를 원래대로 늘릴 수 있는 기술은 없습니다. 각막 이식을 빼고는. 그냥 오라고만 얘기하지 내가 왜 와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구체적인 안내가 없었다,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일반적으로는 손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양날의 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좀 자극적으로 워낙 좋은 수술입니다. 어, 뺄 수도 있고 내가 다시 원하면 다른 도수로 교체할 수도 있고, 내피세포의 숫자가 쉽게 줄어들진 않습니다. 요즘 같은 경우에 또 이게 무리해서 내가 수술하는 게 아니라면 어, 경과 관찰이 꼭 필요한 수술이고, 라식 라섹에 비해 오히려 더 필요한 수술이고, 어, 적절하게 내가 이걸 과감하게 제거도 다시 할 수 있는 결단이 있는 그런 의사를 찾으셔야 건강한 이제 눈을 영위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